2025년 9월 10일 국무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보건복지부 장관이 직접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개정안을 포함한 복지 정책 변화를 발표했습니다. 노후 재정 문제는 누구에게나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특히 연금과 생활비는 어르신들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그동안 부부가 함께 살면 연금이 깎이고 일을 조금만 해도 국민연금이 줄어드는 제도로 인해 많은 분들이 불합리함을 느껴왔습니다. 이번 발표는 바로 그 불만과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방향 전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제도 변경을 넘어 우리 사회가 노후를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것입니다. 오늘은 예전에는 이렇게 운영되었지만 이제는 이렇게 바뀐다는 구체적인 비교를 통해 변화를 짚어보겠습니다. 단순히 제도의 설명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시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노후를 지혜롭게 준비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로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는 노후정보 공유 카톡방 링크가 있습니다. 그곳에서는 더 구체적인 정보와 경험을 나누고 있습니다. 혼자 준비하는 것보다 함께 준비할 때 훨씬 든든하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연금 제도는 노후 생활의 가장 중요한 안전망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는 제도의 구조적 한계 때문에 많은 어르신들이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이번 국무회의에서는 바로 이 부분을 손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기초연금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기초연금은 1인당 약 34만 3천 원이 지급됩니다. 문제는 부부가 함께 살 경우 각각 20%가 감액된다는 점입니다. 결과적으로 두 분이 합치면 약 54만 원 정도밖에 받지 못합니다. 연금을 통해 생활비를 조금이라도 보태려던 가정에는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닙니다. 부부가 함께하는 것이 오히려 불이익이 되는 모순된 구조였던 셈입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혼자 살아야 연금을 온전히 받는다는 자조 섞인 말을 하곤 했습니다. 이는 연금의 취지가 무색해지는 결과였습니다. 연금은 최소한의 생활을 지켜주기 위한 장치인데 오히려 가족이 함께 살아가는 기본적인 형태를 불이익으로 만든 것이지요. 이번 개정 방향은 이러한 불합리를 완화하는 것입니다. 우선 저소득층부터 부부 감액을 줄이고 단계적으로 감액을 축소한다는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이는 단순히 몇만 원 더 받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연금 제도가 부부의 생활 공동체를 존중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는 두 분이 함께 살아도 최소한의 생활 안정은 보장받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지요. 가령 현재 부부가 함께 받는 기초연금 총액이 약 54만 원 수준이라면 단계적 완화를 거쳐 60만 원 이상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아니라 월 생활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현실적인 변화입니다. 적게는 식비, 크게는 의료비와 주거비에서 실제 체감할 수 있는 차이가 발생할 것입니다. 국민연금도 변화가 예고됐습니다. 지금까지는 소득이 조금이라도 발생하면 연금이 깎이는 구조였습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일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큰 제약이었지요. 일하면 손해라는 인식은 제도의 근본적인 신뢰를 흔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개정을 통해 소득이 있더라도 연금이 크게 줄어들지 않도록 감액 기준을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다시 말해 어르신들이 일하면서도 연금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월급으로 80만 원을 받는 어르신이 과거에는 연금에서 큰 폭의 감액을 당했다면 앞으로는 소득 수준에 맞추어 완화된 기준이 적용되어 연금액을 상당 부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단순히 일하지 않고 연금만 받는 것보다 일을 하면서 연금을 함께 받는 것이 더 이득이 되는 구조로 전환되는 셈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경제적 문제를 넘어 사회적 의미를 가집니다. 어르신들이 노동을 이어갈 수 있다는 것은 단순히 소득 보전만이 아니라 사회와의 연결을 유지하는 길입니다. 일할 수 있다는 자부심, 역할이 있다는 만족감은 경제적 가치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연금 제도가 이러한 사회적 가치를 뒷받침하게 되는 것이지요. 또한 장애인 연금도 확대됩니다. 그동안 일부 중증 장애인에게만 지급되던 것이 이제는 중증 장애인 전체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는 복지의 사각지대를 줄이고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국가가 보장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중증 장애를 가진 가정의 경우 연금 확대는 단순한 금전적 지원을 넘어 국가가 끝까지 함께한다는 신뢰를 심어주는 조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변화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제도가 변할 때마다 개인의 삶은 조금씩 바뀝니다. 연금 개정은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구조와 직결됩니다. 부부 감액 완화로 더 이상 함께 살아서 손해본다는 자조가 줄어들고 국민연금 감액 완화로 일하면 손해본다는 불만이 줄어든다면 이는 곧 노후의 삶의 질이 한 단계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모든 변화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부부 감액 완화도 국민연금 감액 기준 조정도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정책이 실제로 체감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에 이 변화들을 단순한 약속으로만 보지 않고 실제 시행 상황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번 개정은 단지 재정을 더 쓰는 문제가 아닙니다. 연금 제도의 설계 철학을 바꾸는 과정입니다. 과거에는 제도의 안정성만 강조했다면 이제는 수급자의 현실적 삶을 더 고려하려는 시도입니다. 이는 단순한 복지 정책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노후를 어떻게 대하는가에 대한 가치 선언이기도 합니다. 정리해보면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개정은 노후 소득을 보다 안정적으로 보장하려는 첫걸음입니다. 작은 변화 같지만 그 안에는 노후를 더 존중하겠다는 국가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흐름이 이어진다면 앞으로 어르신들의 삶은 지금보다 분명히 나아질 것입니다. 이제 시선을 돌려 간병과 돌봄 정책의 변화로 넘어가겠습니다. 생활비만큼이나 많은 가정을 힘들게 해온 것이 바로 간병비와 돌봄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연금 제도의 변화만큼이나 시급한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돌봄과 간병입니다. 많은 가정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기도 하지요. 경제적으로는 간병비 부담이 크고 정서적으로는 가족 구성원이 소진되는 문제가 뒤따릅니다. 이번 국무회의에서는 이러한 현실을 개선하기 위한 중요한 변화들이 논의됐습니다.
먼저 간병비 문제입니다. 지금까지 요양병원에 입원하면 치료비 일부는 건강보험이 적용됐지만 간병비만큼은 대부분 가족의 몫이었습니다. 한 달에 수백만 원이 나가는 경우도 있었고, 이 때문에 자녀가 직장을 그만두거나 생활이 무너지는 사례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번 대책은 간병비를 단계적으로 건강보험 급여 항목에 포함시켜 보장 범위를 확대하겠다는 것입니다. 즉, 가족이 감당하던 막대한 비용을 사회가 함께 나누겠다는 방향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이 돌봄 부담에서 조금이라도 해방될 수 있다면 삶의 질은 근본적으로 달라집니다. 자녀 세대가 부모를 간병하느라 자신의 생계를 포기하는 악순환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간병비 지원은 곧 가족 관계의 회복과 사회적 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두 번째로는 돌봄 서비스의 통합입니다. 지금까지는 의료와 요양이 분리돼 있어 어르신이 어디서 어떤 지원을 받아야 하는지 혼란스러웠습니다. 예컨대 치매 환자의 경우 치료는 병원에서, 생활 돌봄은 요양시설에서 따로따로 받아야 했습니다. 이번에는 입원과 입소의 경계에 있는 어르신들을 위해 의료 요양 돌봄을 통합한 서비스 체계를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특히 중증 장애인이나 치매 환자 가정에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역별 불균형을 완화하기 위한 대책도 마련됐습니다. 지자체 전담 인력을 확충해 농촌이나 지방에서도 돌봄 공백이 생기지 않도록 하고 농촌형 돌봄 시설과 체육여가 시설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대도시에만 돌봄 시설이 집중돼 있어 지방에 사는 어르신들은 소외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앞으로는 어느 지역에 살든 최소한의 돌봄을 보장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여기에 요양병원 혁신도 포함됐습니다. 기존의 요양병원은 인력 부족과 서비스 편차로 많은 불편을 낳았습니다. 앞으로는 간병 인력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서비스 질을 표준화해 안정적인 돌봄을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는 요양병원이 단순히 머무는 공간이 아니라 신뢰할 수 있는 생활 기반이 되어야 한다는 요구에 대한 응답입니다.
이번 변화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의미를 가집니다. 첫째, 가족의 경제적 부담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둘째, 의료와 돌봄이 통합되어 어르신의 삶이 단절되지 않고 연속성을 갖게 된다는 점입니다. 셋째, 지역 간 격차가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결국 돌봄과 간병 문제를 사회 전체가 함께 책임지는 구조로 바꿔 나가겠다는 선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도 해결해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재원 마련, 인력 확충, 지역별 시설 배치 등 구체적인 실행 방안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방향이 잡혔다는 점입니다. 앞으로의 제도 운영이 이 방향대로 착실히 이어진다면 노후의 가장 큰 불안 요소 중 하나가 크게 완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리하면 이번 돌봄과 간병 정책 변화는 단순한 행정 조치가 아니라 가족과 사회의 구조를 바꾸는 시도입니다. 어르신들의 삶은 물론 자녀 세대의 삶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화입니다. 노후의 삶을 개인이 아닌 사회 전체가 함께 떠안겠다는 이번 결정은 앞으로 우리의 삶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공공의료와 지역의료 강화 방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돌봄과 간병 못지않게 의료 접근성의 문제는 어르신들에게 절실한 과제이기 때문입니다. 돌봄과 간병의 개선책에 이어 이번 국무회의에서는 공공의료와 지역의료 강화를 위한 대책도 발표됐습니다. 의료는 단순한 서비스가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특히 고령층에게는 접근성이 생명을 가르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의료 체계의 지역 격차를 줄이는 것은 시급한 과제입니다. 우리나라 의료 체계의 오랜 문제는 수도권과 지방의 불균형이었습니다. 대도시의 대형 병원은 환자가 넘쳐나지만 지방 중소도시는 필수 의료조차 확보하기 어려운 상황이 이어져 왔습니다. 응급실이 제때 운영되지 않거나 분만실이 없어 임산부가 수십 킬로를 이동해야 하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런 격차는 노인들에게 더 큰 위협이 됩니다. 갑작스러운 뇌졸중, 심근경색 같은 응급 상황에서 골든타임을 놓치면 생명이 위태로워지기 때문입니다. 이에 정부는 국립대병원을 복지부 소속으로 이관해 지역 거점 병원으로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립대병원이 단순히 교육과 연구기관을 넘어 해당 지역 주민의 생명을 책임지는 핵심 역할을 맡도록 제도를 바꾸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지방에서도 일정 수준 이상의 진료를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셈입니다. 또한 의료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역의사제와 공공의료사관학교 제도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는 의료 인력이 수도권에만 몰리고 지방은 만성적인 의사 부족에 시달려 왔습니다. 앞으로는 지역에서 의사를 양성하고 일정 기간 의무적으로 근무하도록 해 안정적인 인력 공급을 보장한다는 구상입니다. 이는 지방 의료 공백을 메우는 핵심적 장치가 될 것입니다. 여기에 필수 의료 분야에 대한 국가 투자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응급실, 분만실, 외상센터처럼 수익성이 낮아 민간 병원이 기피했던 분야에 대해 수가를 인상하고 별도의 재원 체계를 마련해 안정적으로 운영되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의료가 단순히 시장 논리에 맡겨져서는 안 되며 국가가 책임져야 하는 영역임을 분명히 한 선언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가 실현된다면 어르신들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우선 응급 상황에서 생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지방에 거주하는 노인도 제때 응급치료를 받을 수 있다면 이는 곧 생명 연장의 기회가 됩니다. 또 노화로 인해 반복적인 의료 접근이 필요한 어르신에게는 가까운 지역 거점 병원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물론 정책 발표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국립대병원의 거점화가 실제로 얼마나 빠르게 진행될지, 지역의사제 운영이 현실적으로 어떻게 정착될지 지켜봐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방향이 설정됐다는 점입니다. 국가가 지역 의료 격차를 해소하겠다는 분명한 의지를 드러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의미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번 공공의료 강화 정책은 어디에 살든 최소한의 의료는 보장받아야 한다는 사회적 합의를 제도화하는 과정입니다. 노후의 가장 큰 불안 요소 중 하나인 의료 접근 문제를 해소하는 방향으로 제도가 움직이고 있다는 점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다음으로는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복지 혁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신청주의의 한계를 넘어서 복지가 찾아오는 제도로 바뀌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살펴본 공공의료 강화 대책은 지역 격차를 줄이려는 시도였다면 이번에는 복지 전달 방식 자체를 바꾸는 혁신이 논의됐습니다. 바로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복지의 접근성을 높이려는 움직임입니다. 그동안 복지 제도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신청주의였습니다.
혜택을 받으려면 본인이 직접 알아보고 신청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어르신들이 제도를 몰라서 혹은 복잡한 절차 때문에 지원을 놓쳤습니다. 자격이 충분히 있음에도 신청을 못해서 평생 혜택을 받지 못한 사례가 적지 않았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보편적 현금 급여는 자동 지급을 원칙으로 하고 선별적 급여는 기존 수급자에게 자동 안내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몰라서 못 받는 상황이 크게 줄어들 가능성이 커진 것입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AI의 역할이 본격적으로 부각됩니다. 복지 상담에 AI를 활용하면 제도가 복잡해도 필요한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위기 가구 발굴에 AI를 도입하면 기존 행정으로는 놓치던 복지 사각지대도 빠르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예컨대 전기요금이나 수도요금 체납, 병원 진료 기록 등을 AI가 종합적으로 분석해 위기 상황을 미리 포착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복지가 단순히 사후 지원이 아니라 사전 예방적 안전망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돌봄 영역에서도 AI 전환이 추진됩니다. 재가 돌봄 시설의 업무를 AI가 대신하면 인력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복약 관리 알림, 건강 상태 모니터링, 응급 상황 자동 신고 같은 기능은 AI가 맡고 사람은 정서적 돌봄과 맞춤형 케어에 집중하는 구조가 가능해집니다. 고령 인구가 급격히 늘어날 미래를 대비하는 중요한 준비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 데이터 활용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정부는 보건의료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하면서도 우리나라 환경에 맞는 의료 AI 기술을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히 복지를 편리하게 만드는 차원을 넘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하겠다는 목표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실현되면 어르신들의 일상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첫째, 복지 혜택을 놓칠 확률이 줄어듭니다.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지급되거나 안내가 먼저 도착하는 방식으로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돌봄 현장에서의 서비스 품질이 향상됩니다. AI가 반복 업무를 대신하면서 돌봄 인력은 더 따뜻한 보살핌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의료 AI는 진단과 치료의 정확성을 높여 어르신들이 더 안전하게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합니다. 물론 여기에도 과제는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 문제, AI 활용의 신뢰성 확보, 지방과 도시 간 디지털 격차 등입니다.
그러나 방향은 분명합니다. 복지는 더 이상 신청해야 주는 것이 아니라 필요하면 찾아오는 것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AI와 디지털 혁신을 통한 복지 개편은 단순한 제도 개선을 넘어 복지의 패러다임 자체를 바꾸려는 시도입니다. 이는 특히 정보 접근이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앞으로 노후의 삶을 지탱하는 기반은 제도뿐 아니라 기술이 될 것이라는 점에서 이번 논의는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번 국무회의에서 발표된 주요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기초연금 부부 감액 완화, 국민연금 감액 기준 조정, 간병비 지원과 돌봄 서비스 확충, 공공의료 강화, 그리고 AI를 활용한 복지 혁신까지. 각각의 조치는 단편적으로 보면 작은 조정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흐름을 하나로 이어보면 결국 우리 사회가 노후를 바라보는 관점이 근본적으로 달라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노후는 개인과 가족이 스스로 책임져야 할 문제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이번 정책 변화는 그 책임을 사회와 국가가 함께 나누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연금은 더 공정하게, 돌봄은 더 촘촘하게, 의료는 더 가까이, 복지는 더 쉽게 다가올 수 있도록 방향을 잡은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행정 조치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가치 기준이 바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물론 현실적인 제약도 존재합니다. 재정적 부담, 실행 속도의 문제, 지역 간 격차 해소 등 넘어야 할 과제는 여전히 큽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변화가 시작됐다는 점입니다. 이제 우리는 제도의 완성을 기다리는 수동적 존재가 아니라 변화를 관찰하고 목소리를 내며 함께 만들어가는 참여자가 되어야 합니다. 앞으로 어르신들의 삶은 이 정책들이 실제로 현장에서 작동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삶 전체를 바꾸는 힘이 되듯 이번 개정들도 노후를 지키는 든든한 울타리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변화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준비하느냐입니다. 이 채널은 앞으로도 노후를 지혜롭게 준비할 수 있는 길을 함께 고민하고 제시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노후정보 공유 카톡방에도 꼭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혼자 준비하는 것보다 함께 준비할 때 훨씬 든든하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 지혜롭고 안정되기를 바랍니다.